물범의 지방은 약 30% 가까이 되는데 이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선 자신의 체중의 10%를 매일 먹어줘야 돼요. 한이와 서희는 약 5kg에서 6kg 정도를 거뜬히 먹을 수 있답니다. 그러면 물속에서는 얼마나 빠르게 수영할까요? 얘들아, 저기까지 가볼까? 출발! 와, 생각보다 잠수도 오래 하고 수영도 빠르게 하는 걸 볼 수 있죠. 혹시 어떻게 수영하는지 보셨나요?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얘들아, 이번에 반대쪽으로 가볼까? 출발! 이렇게 물범 친구들이 빠르게 수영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의 천적인 상어, 죄송해요. 틀렸어요. 자신의 천적인 상어를 피하기 위해서 유선형의 몸으로 진화를 하고 허리의 힘으로 빠르게 수영을 할 수 있답니다. 그럼 이번엔 잘생긴 바다사자 친구를 만나볼까요? 바다사자야!
네, 저는 씨라이언 빌리지의 서영철 사육사고요. 이 친구는 바다사자예요. 엄격하고 근엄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나 갈 거야. 간다. 너 거기 있을 거야? <laughs> 자, 힘이. 자, 그러면 우리 물범 친구랑 바다사자의 차이점 퀴즈를 통해서 한번 풀어볼까요? 자, 물범에게 있지만 우리 바다사자에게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1번 꼬리, 2번 앞발톱, 3번 수염. 정답이 뭘까요? 2번이요? 자, 정답 바로 공개할게요. 정답은 바로바로 2번 앞발톱이에요. 우리 물범은 앞발톱 있다고 자랑하네요. 넌 앞발톱이 없지? 아유, 똥 쌌네. 자, 우리 물범 친구들은 앞발톱과 뒷발톱 모두 있지만 바다사자는 앞발로 수영을 하기 위해서 발톱이 필요가 없어요. 형 얘기하잖아. <laughs> 자, 그럼 우리 바다사자의 뒷발톱은 어디에 쓰냐? 바로 가려울 때 긁을 때 써요. 놀랍게도 이거 말고는 아무 용도가 없어요.
특히 제 앞에 있는 서희가 앞발을 잘 써서 공놀이를 좋아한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서희야, 공 저기로 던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아, 서희야, 이쪽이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우리 서해 잘했어. <laughs> 귀엽죠? 이렇게 물범 친구들이 앞발을 사용해서 공을 꽉 잡고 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땅 위에서는 어떻게 이동할까요? 저기를 가볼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laughs> 귀엽죠? 이렇게 앞발 대신 배를 튕기면서 이동한답니다. 한이도 가자!
<laughs> 최고 속도예요. 자, 그러면 우리 바다사자도 재미난 놀이를 해볼게요. 놀이를 통해서 비밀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우리 사육사님이 준비하고 있는 다양한 색깔의 통들 중에서 바다사자가 파란색 통만 골라볼 거예요. 통은 총 4개를 준비할 거고요. 여기서부터 1, 2, 3, 4, 4개를 둘 건데, 자, 우리 여기서부터 1, 2, 3, 4라고 했을 때 파란색 통 몇 번째 둘까요? 우와, 분위기가 너무 뜨겁네요. 자, 어린 친구가 골라볼게요. 자, 우리 1번에서 4번 중에 손가락으로 얘기해줘도 돼요. 몇 번 할까요? 4번이요? 좋아요. 파란색 통 네 번째 두고 우리 바다사자가 한번 찾아볼게요. 바로 가는 거야? 네. 우와. <laughs> 딱 자기 할 일만 하고 들어가네요. <laughs>